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12월 17일 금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참 막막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살아남을 방법도 생깁니다. 힘든 상황에 머무르기보다는 직면하여 하루빨리 해결하는 편이 좋습니다. 연애운, 열정이 과합니다. 너무 서로를 올가매고 있습니다. 긴장되어 있습니다. 온몸에 들어간 긴장을 풀고 편안하게 상대를 맞아주세요. 금전운, 다소 손해를 보는 감축하는 시기입니다. 하나를 잃고 하나를 얻습니다. 조금 불리한 상황이지만 검소하게 지낸다면 결국엔 좋게 마무리됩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소띠분, 활활 불타는 태양입니다. 화려하고 따뜻합니다. 충동적이고 갑작스러운 상황들이 벌어집니다. 밝고 당당하게 처신한다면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연애운, 하루 종일 정신없이 움직입니다. 연락할 틈도 없이 바쁩니다. 인기는 많으나 정작 깊은 사랑을 나누지 못합니다. 지금은 사랑보다는 다른 일에 집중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세상을 따뜻하게 밝혀주는 태양처럼 매사 편안하고 행복합니다. 만족할 수 있는 즐거운 일이 생깁니다. 이럴 때일수록 베풀고 선한 일을 한다면 몇 배의 보답으로 찾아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호랑이띠분, 굳이 나서지 않아도 실력과 재능을 알아주는 사람이 생겨 발탁이 됩니다. 바람이 불지 않아도 향기로우니 조급해하지 않고 차분하게 일을 진행해 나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귀인의 도움을 통해 사랑의 결실을 맺습니다. 사람들과의 만남이 즐겁고 활기가 돕니다. 주저하지 말고 상황이 이끄는 대로 따라가세요. 금전운, 겸손하되 동시에 위험 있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서두르지 않아도 실력을 인정받는 날이 옵니다. 그 자리에서 묵묵히 할 일을 해내는 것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토끼띠분, 원하는 일은 이루어지겠으나 미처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닥칩니다. 끝까지 유심히 지켜보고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마지막까지 파이팅 하세요. 연애운, 정확한 표현이 필요합니다. 우물쭈물 애매모호한 대답은 상대방을 지치게 만듭니다. 표현하지 않고서는 진심이 알 수 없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금전은 혼자보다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편이 좋습니다. 작은 의견을 모으고 모아서 커다란 뜻을 세우세요. 혼자서는 힘든 일이 함께 한다면 수월하게 풀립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용띠분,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다면 위기는 모면합니다. 그러나 이번 기회는 불리하니 포기하고 다음 차례를 기다리며 준비하는 편이 낫겠습니다. 연애운, 속도는 느려도 천천히 전진합니다. 서로를 향한 한 걸음씩 나아지는 모습입니다. 서로에게 세워진 벽을 허무는 마음으로 천천히 천천히 알아가면 됩니다. 금전은 누군가를 도와줄 때는 당장 손해인 듯 하지만 다른 방면에서는 분명 좋은 일이 생깁니다. 먼저 누군가의 귀인이 되어 자비를 베풀어 보세요. 자비는 분명 행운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뱀띠분, 대인관계에서 구설과 소란이 있을 수 있으니 신중하게 처신해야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의 조언이나 도움을 청하면 이롭습니다. 연애운, 만나는 사람에게 감동을 주니 많은 이들을 기쁘게 합니다. 그로 인해 나의 가치를 알아보는 이가 생깁니다. 행복한 시기입니다. 금전운, 시작은 어려우나 조심히 진행한다면 바라는 결실을 이룹니다. 마음을 굳게 먹고 체계적으로 전진한다면 좋은 일이 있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말띠분, 여러 사람들과 무리를 이루는 것보다는 자유롭게 어울리는 편이 좋겠습니다. 분주한 거에 비해 별 소득은 없습니다. 그 대신 돈으로는 살 수 없는 여러 가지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 문제가 있으면 단호하게 정리해야 합니다. 계속 미루다가는 작은 문제가 커져 위험해집니다. 미리미리 조심해야 합니다. 한번 엎지른 물은 다시 주워 담기 어렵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금전운, 성실하고 끈기 있게 노력한 만큼 기분 좋은 일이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박수를 치는 날이 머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힘을 내세요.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양띠분, 겸손할수록 좋은 일들이 생깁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아낌없이 나누면 몇 배의 행운으로 되돌아옵니다. 차분하게 절제하며 있는다면 절로 해결이 됩니다. 연애운, 마음을 가다듬고 기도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소원을 빈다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하늘의 감흥을 받는 시기이니 보다 정성을 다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처음은 더디고 어렵겠으나 중심을 잃지 않고 나아간다면 이 어려움이 금세 해결이 됩니다. 극적인 해결보다는 조금씩 원만하게 풀어나가는 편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원숭이띠분, 목표를 향해 묵묵히 노력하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과도한 활동은 자제하는 편이 낫습니다. 지치지 않고 이대로만 나아간다면 하늘도 감동하여 좋은 결과를 맺을 수 있답니다. 연애운, 신중함을 다르게 표현하면 우유부단함입니다. 쓸데없는 고집과 의심으로 좋은 기회를 놓칩니다. 눈 앞에 나타난 사랑을 놓치지 마세요. 금전운, 어려운 상황으로 고민하고 있던 중에 귀하고 능력 있는 사람을 만나 도움을 받습니다. 문제를 겪고 있다면 그 분야의 전문가를 만나서 조언을 구해보세요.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닭띠분, 지금은 그럭저럭 괜찮지만 앞으로 상황이 불리해집니다. 그러니 이제부터라도 언행을 삼가하고 자중하는 편이 좋습니다. 지금은 자기 개발에 힘쓰는 것이 더 좋습니다. 연애운, 신호가 옵니다. 연락 빈도가 잦아지고 서로의 얼굴을 보는 날이 점점 늘어납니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사랑이 들어올 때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금전운, 사람들과 마찰이 생깁니다. 의견 충돌이 일어납니다. 적절한 대화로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감정 소모가 길어지지 않도록 조심 또 조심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개띠분, 아쉬움과 그리움에 빠져 의욕을 상실합니다. 지나간 과거를 붙잡는 것은 안개를 주머니 속에 넣으려는 욕심과도 같습니다. 닿을 수 없는 과거는 추억으로 남기세요. 연애운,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여유 있는 몸과 마음으로 희망의 날을 기다려야 합니다. 상대의 기분과 행동을 살피며 사랑을 먼저 베풀어 보세요. 금전운, 원하는 결과가 쉽게 나오지 않아 초조할 수 있습니다. 너무 큰 기대하지 않고 여유로운 마음을 갖는 편이 좋습니다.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미루지 않고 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돼지띠분, 생각보다 별로일 수 있습니다. 이상한 낌새가 느껴진다면 방향을 틀어 다른 쪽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상과 현실이 다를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연애운, 더욱 돈독해집니다. 서로를 감싸 안아 하나가 됩니다. 화합이 이루어지고 삐걱거리던 관계가 예전처럼 안정적으로 돌아가는 시기입니다. 금전운, 답답한 상황으로 곤란하던 중에 우연한 만남으로 도움을 얻습니다. 혼자서만 고민하기보다는 여럿이서 상의하여 조언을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